안녕하세요, 나무돌이입니다. 저는 오늘 잠시 저희 집 주변에 공원에 좀 나와 있습니다. 이 공원에서만 봐도 우리 주변에는 참 다양한 종류의 나무들이 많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 멀리 나오지도 않았는데 여러 가지 나뭇잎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단풍나무 잎도 보이고요. 감나무 잎입니다. 또 여기 냇가에 있었던 때죽나무 잎이기도 하고요. 우리가 이제 붉은색의 단풍나무도 여기 있고, 또 회양목도 보이고, 이제 북나무 잎에서 딴 가지이기도 합니다. 또 이쪽으로 가다 보면 그 흔한 아까시나무도 여기 보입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의문이 생겼습니다. 나뭇잎들은 왜 모두 이렇게 다른 형상을 하고 있을까요? 왜 어떤 것은 크고, 때 어떤 것은 작고, 또 어떤 것은 겹잎이고 어떤 것은 또 잎이 혼잎일까? 물론 사람의 생김생김이 모두가 다 각각이듯 나뭇잎의 모습도 다 각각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말이 답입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원하는 답은 아닙니다. 어떤 한 가지 방식이 생존에 유리하다면 아마도 그 유리한 쪽으로 발달했을 것입니다. 여기 숲을 이루는 나무와 풀들은 다 각각의 종류별로 그들만의 형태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존재하는 것에는 다 이유가 있게 마련인 것처럼 사람도 각각의 생김새와 성격이 다른 유전적 이유가 있는 것처럼 나무와 나뭇잎들도 다 그럴 것입니다. 나무와 풀이 가지고 있는 잎의 역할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식물이 빛을 통하여 양분을 스스로 만드는 광합성과 잎의 기공을 통해서 물이 기체 상태로 빠져나가는 증산작용이 바로 그것입니다. 잎에서 양분을 만드는 광합성 작용이 원활히 이루어지려면 반드시 물이 필요하게 됩니다. 뿌리로 흡수된 물은 줄기의 물관부를 통해서 잎까지 전달되는데요. 이때 증산작용은 이 물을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됩니다.
잎의 기공을 통해 세포에 있던 물이 공기 중으로 증발하게 되고, 이 증발된 물은 보충하기 위해 잎맥의 물관부에 연결되어 있는 물 분자를 다시 끌어올리게 됩니다. 뿌리가 물을 위로 밀어올리는 힘을 쓴다면 그 잎은 증산작용을 통해 위에서 빨아 잡아당기는 힘이라고 할 수 있죠. 이때 물 분자들은 서로 잡아당기는 응집력으로 모세관 현상에 따라서 물관의 벽을 타고 올라오게 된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과정에서 물이 증발할 때 식물체의 열도 함께 빼앗아가므로 더운 여름날에도 식물이 잘 견딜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잎 모양이 이렇게 다양한 이유는 아직 정확히 알 수 없다고 하는데, 이 두 가지 잎의 역할과 깊은 관련이 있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이 잎은 아카시나무의 잎입니다. 그리고 이 잎은 산딸나무의 잎입니다. 매우 다르게 생겼죠? 자세히 보면 한 장의 잎 여러 개가 뭉쳐 있습니다. 이것을 복엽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이는 이 아카시 잎의 겹잎과, 즉 복엽과 여기 보이는 산딸나무의 이 혼잎은 왜 그 형태가 다를까요? 각각의 또 장단점이 무엇일까요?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잎의 가장 큰 역할은 광합성을 해서 양분을 만드는 것입니다. 때문에 잎마다 광합성에 유리한 방향으로 변해왔을 것입니다. 작은 공장을 여러 군데 경영하거나 차라리 큰 공장을 하나로 제대로 경영하거나 나름의 최적의 방법을 찾았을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면적으로 따져보면 혼잎이 겹잎보다 광합성을 위한 효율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문제는 잎은 광합성뿐만 아니라 증산작용이라고 하는 중요한 역할이 또 있다는 것입니다. 앞서 알아본 바와 같이 잎의 표면 온도가 높으면 증산하는 양도 자연히 많아집니다.
무더운 여름에는 잎의 온도를 낮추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으면 뿌리가 빨아들이는 물보다 잎을 통해 증산하는 물의 양이 더 많아질 수가 있거든요. 다시 말해 수입보다 지출이 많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파산입니다. 사람도 유입되는 물보다 더 많은 수분이 빠져나가면 탈수 증상으로 생명까지 위태롭게 되는 것과 같은 이치이죠. 그래서 식물들은 생존을 위한 자구책을 마련하게 됩니다. 오동나무나 미리나무처럼 잎이 큰 나무들은 잎의 자루를 길게 해서 오늘처럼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팔랑팔랑 흔들리면서 잎의 온도를 낮추기도 하죠. 과의 아카시나무들은 여러 개의 겹잎을 만들어서 공기가 마찰하는 면을 여러 곳으로 분산시켜 잎의 온도를 빠르게 낮출 수 있도록 그렇게 발달하게 된 것이죠. 이러한 이유로 잎의 모양과 크기도 그 나무의 생육 환경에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유리한 방향으로 적응, 발전해 온 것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 나무의 입장에서 보면 곤충의 측면에서도 겹잎이 혼잎보다 유리하다고 합니다. 즉 겹잎은 이 작은 잎 여러 개 중 한 개가 뜯어먹히더라도 다른 잎들을 건강하게 살릴 수 있으니 말입니다. 나무들은 이와 같이 여러 가지 요소들을 종합해서 잎 모양을 아주 다양하게 발전시켜 왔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무의 규칙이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나무들은 이 규칙을 매우 충실히 지켜가고 있기 때문에 이 숲과 자연이 건강하게 유지될 수 있다고 합니다. 나무의 규칙이란 나무가 10장의 잎을 만들었을 때 이것들을 각각 어떤 곳에 쓰려고 했는가를 미리 정해둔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나무들은 두 장의 잎은 나무가 자라기 위해, 또 두 장의 잎은 꽃을 피우기 위해, 또 두 장은 씨앗을 만들기 위해, 또 두 장은 자기 자신을 갉아먹는 천적으로부터 지키는 물질을 만들기 위해, 그리고 나머지 두 장은 숲속에 있는 다른 동물들을 먹이기 위해서 만든다고 합니다. 오늘은 집 앞 소공원에서 잎의 다양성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를 통해 자연과 더불어 살아야 하는 사람의 삶에 있어서도 그 다양성과 그 쓰임새에 대해서 다시금 고민해 보게 됩니다. 감사합니다.